안녕하세요, 호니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녁에 따로 영상을 만들지 못할 것 같아서 시간을 짬을 내서 음, 방, 영상 하나 급하게 만들었고요. 어, 그 저희 구독자분께서 그 투식스, 제가 장기 투자 그 종목으로 파이브지 관련, 어, 앞으로 미래산업 관련해서 투식스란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어, 그 종목을 보셔, 보주, 봐주신 것 같아요. 그 영상을. 그래서 미국 주식도 좀 추천해 주세요 라는 좀 그런 글이 올라와서, 아, 제가 원래 시작을, 주식 시작을 미국 시작에서 미국 주식으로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, 미국 주식 뭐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 몇 가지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런 겁니다. 어, 내년부터는 코로나가 끝나고 어, 그 시, 그 좀 경기 민감주들이 움직일 거란 얘기들을 많이 하죠. 어, 그래서 사실 그런 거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경, 그 경기 민감주인데 바닥 찍고 못 올라가는 것, 예를 들어 어, 정유회사, 에스오일 막 이런 거라든지, 아니면 그 여러분들도 계속 보시긴 하실 거예요. 뭐 씨지브이라든지, 씨지브이가 완전 그냥 뭐 적자폭을 막 계속 못하고 계속 바닥을 기고 있으니까 주가가 싸 보이니까 자꾸 관심을 가지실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항공이죠. 항공인데 아, 우리나라는 뭐 제주항공, 대한항공, 뭐 아시아항공 이렇게 있지만 어, 그, 그 항공주도 계속 뭐 오를 거다. 그 다음에 여행 관련주, 뭐 하나투어, 모두투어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음, 이런 겁니다. 경기 민감주의 종목을 담으실 때는 어, 미국 주식이 훨씬 유리해요. 훨씬, 예, 훨씬 더 좋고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어, 아시아나나 대한항공의 종목을 보시는 분이시라면 어, 델타 에어라인 아니면 아메리칸 에어라인을 추천드리는 바예요. 음, 이유는 명확합니다. 어, 일단 우리나라 항공주는 어, 주가 대비 빠져서 뭐 해서 관심이 낮아서 관심을 갖고 있다. 그래서 뭔가 그 수익이 분명히 올라갈 걸 알기 때문에 보, 바라보시는 건데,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엄청나게 차이가 있어요. 자, 델타 에어라인은 전 세계 일 위 항공업계고 이번 코로나 때문에 똑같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주가도 많이 빠져있는 것도 사실이고요. 일단 주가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, 어, 아메, 델타 에어라인이 전 세계 일 등 회사예요. 다 아시는 그 종목이고, 음. 그런데 어, 델타 에어라인의 주가와 대한항공의 주가를 비교하자라고 하면 차이가 엄연히 납니다. 음. 일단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고 강조하고 싶었던 건 재무제표예요. 재무제표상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 음, 사실은 어, 대한항공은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적자폭이 어, 한 사백 퍼센트 정도라고 어, 제가 어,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음, 그건 뭐 자세하게 뭐 관심 가지시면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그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이번에 대한항공과 합병 이슈가 있어서 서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지만, 아시아나 그 항공 같은 경우에는 어, 적자폭이 천 퍼센트가 넘었습니다.
천 퍼센트가 넘었어요. 야, 그런데 자, 그런데 어, 델타 에어라인은 그 코로나 때 한참 안 좋을 때 어, 그 금액도 적자폭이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. 음. 대한항공보다 네 배 이상 적은 적자폭을 내고 있고, 아시아나랑은 열 배가 넘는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만큼 탄탄한 기업이라는 거예요. 음. 델타항공이 망한다면 항공업계는 미래가 없어요. 어, 델타항공은 그만큼 탄탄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, 자, 마찬가지입니다. 대한항공과 마찬가지로 주가는 많이 빠져 있다고요. 그 전에 대비해서. 그런데 어, 대한항공의 상승폭과 어, 델타 에어라인의 상승폭은 어, 다를 거예요. 분명히 다를 겁니다. 그 상승 속도도 빠르고 어, 회복이 돼도 더 빨리 회복이 될 거고요. 대한항공보다 어, 상승폭도 훨씬 더 클 겁니다. 거래량, 거래량 또한 항상 그 대한항공에 비해서 살아있어요. 어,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이 어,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항공주를 투자한다면 델타 에어라인이나 아니면 어, 아메리칸 에어라인을 추천드리는 바예요. 어, 일단 주가상으로도 어, 마찬가지입니다. 음. 그리고 어, 또 하나 경기 민감주들이 여러 개 있는데, 어, 일단 제가 어, 보는 경기 민감주 중에 하나 대표적으로 우량 안전한 주식은 사이먼 프로퍼티입니다. 사이먼 프로퍼티. 사, 사이먼 프로퍼티가 어떤 기업인지 아시나요? 우리나라도 신세계 사이먼 프로퍼티에서 그 쇼핑몰도 있고 하단 말이죠. 예. 지금 주가는 많이 빠져 있어요. 음, 많이 빠져 있고, 근데 어, 이 회사를 보시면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. 재무제표도 좋고, 어, 사회공헌도 많이 하고, 어, 배당도 잘 주고 굉장히 우량하고 좋은 기업인데 말 그대로 경기 민감주란 말이죠. 어, 근데 많이 빠져 있고, 어, 지금 하다. 근데 만약에 똑같은 관점이에요. 우리나라 경기 민감주들이 뭐 씨지브이가 회복이 되고 쇼핑몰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이 사이먼 프로퍼티가 가장 먼저 수혜를 입고 먼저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. 음, 왜냐면 거래량 또한 그렇고 전 세계에서 어, 그 미국 시장이 가장 빠르다고 어, 기존적으로 간다면 어, 똑같은 속도로 봤을 때 상승폭이나 모든 것이 어, 더 우세하다. 그 다음에 재무제표 또한 훌륭하고 훌륭한 펀더멘탈을 가진 기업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사이먼 프로퍼티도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관심 있으시면 또 세세한 어, 내용을 좀 기사도 찾아보시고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음. 그리고 어 이제 또 그 아까 에, 그 델타를 얘기 드렸을 때 같이 보시면 또 좋은 게 어 일단 그겁니다. 그 보잉이죠. 보잉. 보잉은 전 세계 일 위 그 비행기를 만들면서 운행도 하고 하는 어, 기업인데 보잉 주가도 많이 빠져 있거든요. 음, 보잉도 마찬가지로 어, 델타와 같이 묶을 수 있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어, 또 하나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면 이것도 여행 관련주입니다. 예를 들어 어, 모두투어, 하나투어 뭐 이런 거 여행 관련주를 하고 싶으시다면 사실 뭐 유명합니다. 사실은 어, 유명한 종목인데 카니발이라고 있습니다.
사실은 이 회사는 어, 문을 안 닫은 게 신기할 정도의 어, 상황이에요. 사실은. 예. 주가는 엄청나게 매력 있게 빠져있죠. 빠져있죠. 근데 사실 이 카니발은 좀 조심하셔야 되지만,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또, 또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카니발이라는 종목은 어, 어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계 일 위 크루즈 회사입니다. 크루즈. 그 크루즈 선박 회사 중에 세계 일 위죠. 그런데 그래서 엄청난 그, 그 여행과 해서 뭐 이제 주가 상승도 이루면서 좋은 재무제표를 반영하고, 어, 크게 성장을 하다가 이번 코로나에 완벽한 직격탄을 맞았죠. 음. 뭐 마트도 가기 힘든 와중에 누가 크루즈 타고 여행 가겠습니까? 음. 그래서 주가는 말 그대로 바닥을 기었습니다. 음, 기었고 재무제표상도 그렇고 엄청난 손, 손실과 어, 타격을 입었죠. 하지만 이 기업이 쉽게 꺾이지 않았던 게 예전에 제가 다룰 때 봤던 기사인데, 어, 사우디의 왕자가 이, 대 주주로 등락하면서 다시 이 기업을 살리겠다 해서, 어, 대주주로 들어왔죠. 어, 그래서 이 기업에 기업은 죽지 않는다라고 하면서, 어, 그때가 이제 요맘때쯤이었던 것 같은데, 어, 지금은 사실 그 뒤로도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니까 주가가 가지 못하고 힘들은 건 사실이에요. 사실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요즘에 좀, 어, 주가도 올라가고 시장도 뭐 백신 기대감 뭐의 기대감에 다시 올라온 게 요 정도긴 해요. 사실은. 어, 근데 사실은 또 이제 또 자세히 보시면, 어, 여, 정말 내가 크루즈 여행 갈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일까 라고 보면 요건 차, 조금 좀 카니발은 사실 더 후행으로 보셔야 돼요. 항공이나, 어, 아니면 사이먼프로퍼티 같은 것보단 좀 더 후발주자가 될 겁니다. 하지만, 어, 회사에, 회사가 버텨주고 한다면 정말 매력적인 주가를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기업이죠. 음. 정말 이 회사가 존재만 해준다면, 어, 문만 닫지 않는다면, 어, 나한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회사가 될 겁니다. 음, 그래서 카니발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이에요. 예. 그래서 뭐 일단은 간단하게 그 미국 주식 몇, 몇 선 해가지고 준비를 해본 거고요. 음, 어, 일단 그렇게 참고해 보셔서 경기 민감주를 한다면 우리나라 종목보다는 미국 종목이다 라는 관점에서 저희 미국 그 주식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님에게, 어, 또 이게 전달을 드리면서 또 다른 구독자분들도 경기 민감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미국 주식의 종목들을 한번 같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에서, 어, 영상을 짧게 만들어 봤어요. 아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제가 이제 또 내일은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, 어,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